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입니다. 시편 23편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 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앞에 화면을 보시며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아멘. 예, 시편 속으로 오늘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시편 23편 1절과 2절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대표 시인 이 풀꽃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아주 짧은 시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예, 이 시는요, 평생을 이제 교육자로서 살았던, 이제 선생님으로 살았던 이분이 시인이요, 이제 어린 아이들, 정말 말 안 듣는 아이들, 그 아이들을 교육하면서 적었던 시입니다. 정말 아이들이 볼 때 정말 말 안 듣고 하니까 때로는 성가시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도 상하기도 하고, 야, 저 아이들이 자라서 앞으로 뭐가 될까 하는 그런 걱정도 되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어느 순간부턴가 아이들의 사랑스럽고 아이들의 예쁜 모습이 보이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시로 표현한 겁니다. 오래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예쁘고, 오래 보니까 사랑스럽고, 자세히 보고 오래 보니까 너도 예쁘고 너도 예쁘고 너도 사랑스럽고 너도 사랑스럽고 그렇더라는 겁니다. 시인의 마음이 바뀐 거지요. 마음이 바뀌니까 보는 눈이 바뀌어진 겁니다. 여러분, 어린이들이 말을 잘 들었다고 한다면요, 이렇게 모든 사람의 가슴을 울리는 감동 주는 이런 시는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다윗도 시편 23편 이 위대한 시를 짓게 된 계기가 바로 이와 비슷했습니다. 그의 인생도 참으로 굉장히 파란만장했던 그런 인생이지요. 다윗은 10년 동안 자신이 그렇게 목숨 바쳐서 섬겼던 그 사울 왕에 의해서 쫓겨다니면서요, 죽을 고비를 여러 차례 넘겼습니다.
먹고 자고 있는 것이 부족했습니다. 다윗의 삶 속에서 만난 하나님은 목자와는 거리가 먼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길 때는요, 그는 굴 속에서 불편하게 잠을 자야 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얻어 먹어야 했습니다. 항상 죽음의 위험 속에 살았습니다. 죽음과는 자기가 죽음과 자기 자신의 거리가 한 걸음밖에 안 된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만큼 자기 눈앞에 죽음이 와 있었습니다. 그런 위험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때 그는 모든 게 부족하고 불편했습니다. 영혼과 정신과 마음의 피폐함도 그는 느꼈을 겁니다. 종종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요, 힘겹게 그렇게 지나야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지 의심이 들 그런 정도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들이 너무나도 길었기 때문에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그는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내가 그분의 양이 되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데요. 여기에는 파란만장했던 그 다윗의 생애가 오롯이 녹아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그의 신앙이 새겨져 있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 시를 읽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감동을 시킵니다. 시편 23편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묵상하고 또 묵상해도 항상 감동이 찾아오고요, 새로운 감동이 찾아오는 바로 그와 같은 시편입니다. 시편 23편입니다. 시편 23편 앞에는 몇 편이 있어요? 자, 너무 어려운 질문이었습니까? 예, 앞에는 많은데 바로 앞에, 예. 바로 앞에는 몇 편이 있어요? 바로 뒤에는 몇 편이 있습니까? 24편이 있죠. 예. 그런데 여러분, 22편은요 십자가의 시입니다. 십자가의 시. 거기에는 푸른 초장도 없습니다. 쉴만한 물가도 없습니다. 지키고 서 있는 목자도 없습니다. 거기에는요 쉼도 없습니다. 평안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황량하고요, 너무나도 삭막하고요, 삭막하고 너무나도 정말 이 무서운 바로 그와 같은 모습이지요. 22편은요, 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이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그렇게 울부짖고 절규하는 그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우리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내 죄가 사해졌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게 한 것처럼 그로 말미암아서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졌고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어주셨고 나는 여호와 하나님 나의 목자이십니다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시편 24편에서는요, 영원까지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의를 얻은 성도들 앞을 가로막을 문은 없습니다. 영원한 천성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시편 22편에서 철저하게 대가가 치러졌기 때문에 시편 23편에 이 찬란함이 있고 평안함이 있고 넉넉함이 있게 된 것이고요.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는요, 이렇게 영원한 세계가 활짝 열려 있고 그 영광을 우리가 누리게 된 것입니다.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 알베르 까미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알베르 까미. 그의 시지프의 신화라고 하는 에세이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이 시지프의 형벌을 인간의 삶에다 비유해가지고 적은 에세이입니다. 이 시지프가 신들을 기만한 죄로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 형벌이 무엇인가 하면 산 꼭대기에다가 계속해서 큰 돌을 가져다 올려놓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산 꼭대기가 너무 뾰족해가지고 큰 바위를 들고 겨우 낑낑거리면서 높은 산까지 올려다 놓으면 너무 뾰족하니까 그 반대편으로 또 돌이 굴러져 내려가고, 그러면 또 내려가서 또 그 돌을 또 집어다가 산 꼭대기다 올려놓고, 올려놓으면 또 바로 굴러 내려가고, 그럼 또 내려가서 올려놓고, 이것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이 형벌을 받습니다. 거기에는 쉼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평안도 없습니다. 거기에는 그 이유도 없습니다. 그 일을 하는 이유도 없고요, 목적도 없습니다. 보람도 없습니다. 아무런 가치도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 인생에 비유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삶의 이유도 목적도 발견하지 못한 채, 삶의 의미도 가치도 상실한 채 그저 그냥 먹고 사는 데만 매여가지고 하루하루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형벌과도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죽기 전까지는 그 일을 계속 반복해야 된다는 것이요. 그것을 이 시지프의 신화라는 이 에세이를 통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23편을 보시면요, 이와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푸른 초장이 펼쳐져 있습니다. 한없이 넓은 푸른 초장이 펼쳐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한쪽에는 보니까 시냇물이, 아주 맑은 시냇물이 계속해서 흐르고 있는데 적은 양도 아니고요, 많은 양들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물들은요, 급경사를 이루어가지고 아주 급물살이 아니라 아주 잔잔하게 흘러내려오는 물입니다. 양들이 언제든지 내려가서 아무런 위협을 느끼지 못하고 마음껏 발을 담궈서 물을 마실 수 있는, 모든 양들이 한꺼번에 들어가서도 마실 수 있는 바로 그와 같은 시냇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시냇물의 그 소리는요, 하나의 음악이 되어져서 아름다운 음악 소리로 들립니다. 여러분 머리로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풀을 실컷 먹고 배부른 양, 거기다가 물을 마신 이 양들이요, 한쪽에 모여가지고 어떤 양들은 서로 목을 어긋 맡기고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쉬고 있습니다. 잠자는 양도 있습니다. 함께 이에 목을 비비는 양들도 있습니다. 되새김질하는 그런 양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 멀리 보니까 한 목자가 막대기를 들고 서고, 지팡이와 막대기를 들고 그리고 제구를 차고 물맷돌을 가지고 그렇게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사나운 짐승들이 양을 잡아먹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고 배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짐승들은요, 눈앞에 이 맛있는 먹이를 두고 저 연약한 먹이 양을 두고요, 잡아먹지 못합니다. 그냥 목자가 지키고 서 있기 때문에 그냥 잡아먹지 못해서 애타하는 바로 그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그저 빙빙 돌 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요, 이렇게 양들이 이렇게 목자 때문에 만족과 평화와 쉼을 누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현재 여러분의 삶은 이 두 개의 모습 중에 어떤 모습이십니까? 시지프의 신화와 바로 시편 23편의 이 내용의 모습처럼 이 둘 중에 어떤 모습 같습니까? 내 인생에 목자가 있느냐 없느냐 바로 그 차이입니다. 그런데 그 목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 시를 적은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은 양치는 목동 출신이지요. 그래서 양들이 어떻게 사는지 잘 알았습니다. 양의 특징도 참 잘 알았습니다. 목자가 하는 일도 잘 알았습니다. 그런 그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부족함이 없다, 이 말은요, 더 바랄 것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그것이 정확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더 바랄 것이 없다. 그는 지금 아무것도 더 바랄 것이 없을 정도로 만족하고 최상의 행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은요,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불확실한 미래도 아닙니다. 부족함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바램도 아닙니다. 이것은요, 지금도 부족함이 없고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하는 확신과 선포입니다. 그가 그럴 수 있는 것은 바로 여호와가 자신의 목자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목자가 아니라, 다른 어떤 것이 내 인생을, 돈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목자가 아니라, 다른 어떤 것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목자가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까지 십자가에 희생하실 만큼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이신 그 창조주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시니 자신의 목자로 삼고 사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지금도 부족함이 없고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는 그 확신, 그 선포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호와는 전능자이십니다. 그분은 창조주이십니다. 사실 양은 부족함이 많은 동물이지요. 어리석습니다. 미련합니다. 연약합니다. 거기다가 지독한 근시입니다. 지독한 근시다 보니까 바로 앞에 밖에 보지를 못합니다. 멀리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사나운 짐승들이 쫓아와도 가까이 오기 전에, 바로 눈앞에 가지고 오기 전까지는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자가 앞서가면요, 양들이 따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앞서가는 그 양들을 바로 뒷꽁무니에 졸졸 보면서 그것만 보고 따라갑니다. 지독한 근시입니다. 거기다가 넘어지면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양입니다. 그런데요, 그러나 그 양에게 목자가 있으니 그 연약함도 미련함도 어리석음도 아무것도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목자가 양의 눈이 되어주고, 목자가 양의 든든한 다리가 되어주고, 목자가 보호자가 되어줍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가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소망하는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좋은 것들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기는요, 엄마만 있으면 더 이상 부족함을 느끼지를 못하지요. 엄마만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엄마 품에 안긴 아기를 보십시오. 주변에 아무리 시끄러워도요, 그냥 전쟁의 그 포탄 소리가 터지고 옆에서 포탄이 터져도요, 아이는 엄마 품에 안겨 있으면 거기서 잡니다. 아무 걱정이 없어요. 왜요? 엄마가 나를 안고 있으니. 엄마에 대한 철저한 신뢰, 바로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요, 정말 시끄럽습니다. 위험합니다. 험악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우리는 그런 가운데서도 환경은 그렇게 어지럽고 그렇게 시끄럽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고 쉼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 환경과 처지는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는데 주님께서 내 곁에 계신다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요, 우리는 안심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역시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고 매일 그분의 인도를 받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만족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다윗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가 부족함이 없는 이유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요, 풀이 잘 많이 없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푸른 풀밭에 누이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먹을 것도 부족한데 깔고 눕는다 그 말이지. 예. 먹을 것도 부족한데 깔고 누울 정도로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예.
거기다가 여러분, 쉴만한 물가, 물이 없는 지역입니다. 물이 참 귀한 지역입니다. 쉴만한 물가로, 정말 물을 찾으면 허겁지겁 먹어야 남들한테 안 빼앗기는데 마음껏 먹고 쉴 수 있는 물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풍족합니다. 여기에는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 주변 환경들은 다 그렇게 척박하고요, 삭막하고요, 메말랐고요, 부족한, 그런데 부족하고 험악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이 말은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목자에 대한 철저한 신뢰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내 목자는 반드시 나를 그렇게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은 황량한 사막밖에 안 보여도 결국 그 나의 목자이신 여호와가 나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쉴만한 물가에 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바로 목자에 대한 철저한 신뢰, 우리 하나님에 대하여서 확실하게 그렇게 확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셔요. 그래야 우리가 때로는요 힘들고 어렵고 부족한 그런 형편에 처한다 할지라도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가 있고요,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누리는 특권이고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누리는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신뢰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어릴 때부터 오랫동안 경험한 데서 나온 고백입니다. 어릴 때부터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고 믿고 신뢰하고 경험했던 그 모든 그 경험의 축적들에서 나온 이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한순간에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국토는 대부분이 메말라 있습니다. 험합니다. 목초지가 별로 없습니다. 물도 없습니다. 양은요, 물이 있는 곳까지 스스로 또 찾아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양은 목자의 도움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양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자신의 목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양은요, 그저 목자만 바라보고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양에게 모든 것이 다 부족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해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살아갈 수 있을까 하고 염려될 정도로 지극히 부족한 그런 존재고 연약한 존재지만, 그런데 한 가지 특별히 발달되어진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청각입니다. 듣는 귀입니다. 청각이 발달되어 있어요. 모든 게 다 부족하고 모든 게 다 연약한데 한 가지 발달된 게 있어요. 이것 때문에 양이 존재할 수 있고 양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아무리 연약한 인생도요, 아무리 연약한 인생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특징이 있고요, 장점이 있습니다. 좋은 점이, 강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존재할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요.
그것조차도 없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옆에서 그 사람을 도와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도움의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세밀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 청각이 잘 발달되어 있어가지고요, 목자의 음성을 잘 듣습니다. 자기 목자의 음성을 잘 분별합니다. 그래서 자기 목자의 음성이 아니면 안 따라갑니다. 그래서 양은요, 목자의 음성을 들으면 아무 거리낌 없습니다. 아무 거리낌 없이 의심 없이 그냥 따라갑니다. 왜요? 따라가 보니까 푸른 풀밭이 나타나고, 따라가 보니까 쉴만한 물가가 나타나고, 마음껏 배불리 먹고 쉬게 하고, 마음껏 마시고 쉬게 하고, 짐승들이 우글거려도요 그냥 보호해 주기 때문에 그 경험들이 축적되어 가지고요, 목자의 음성만 들으면 따라갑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습니다. 우리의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의심하지 않아야 되지요. 철저하게 믿고 어떤 말씀하시든지 그냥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성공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승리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평안을 얻고 복된 인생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목자는 그래서요, 목자는 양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설득하지 않아도 양은 목자를 잘 따라갑니다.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설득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목자의 음성만 듣고 따라갑니다. 목자는 풀잎에 이슬이 맺혀있는 이른 아침에 양의 우리로 가서는 양을 깨웁니다. 깨워가지고 이름을 부르면서 불러냅니다. 이름을 부르면 자기 이름을 듣고 나옵니다. 그러면요, 푸른 풀밭에 가가지고 마음껏 이슬 맺힌 그 풀을요 마음껏 먹습니다. 그리고는 쉽니다. 실컷 먹고 양들은요 그늘에서 뒹굴고 놀기도 하고 되새김질도 합니다. 그곳에 쉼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만족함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도 양과 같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우리에게 세상은요 험한 광야와 같아가지고 우리를 위협합니다. 불편합니다. 부족합니다. 우리는 어디에 푸른 풀밭이 있는지도 쉴만한 물가가 있는지도 잘 모릅니다. 안전한 곳도 안식처도 스스로 찾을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가보니까 나는 안전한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위험한 곳이고요, 약초인 줄 알고 뜯어먹었는데 먹고 보니 독초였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것이, 이게 우리 인간의 실존입니다. 그러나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요 완전하십니다. 전능하십니다. 모든 것 다 알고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오늘 나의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분이 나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곳에 이르기까지 각종 위험과 불안 요소들 하나님이 제거하시고 하나님이 다 감당하시고 안전하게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모시고 살면 주변 환경은 바뀌지 않았어도요, 주변 환경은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아도 평안과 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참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서 참으로 만족한 인생, 복된 인생이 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주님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그 주님 안에 쉼이 있어요. 그 주님 안에 안전이 보장이 되어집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를 예비해 놓으시고는요, 우리에게 믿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세요. 그 주님의 음성을 믿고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의 생에 수많은 역경이 있었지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많은 세력들이 그를 공격했습니다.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는요, 어려운 시기에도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니까 위험한 가운데서도 그는요 단잠을 잤습니다. 불편한 동굴에서도요 그는 깊이 잠들었습니다. 그분의 인도를 받음으로 배부름과 평안과 쉼을 얻었습니다. 비록 육신은 때로는 배고팠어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의 영혼은 배불렀습니다. 평안했습니다. 쉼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체험한 자신만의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이 고백을요 아름다운 선율로 아름다운 시로 고백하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은혜의 단비로 풍성한 수확을 한 농부처럼요, 그의 가슴에도 지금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인생에도 목자가 필요합니다. 그 목자가 있느냐 없느냐, 그 목자가 누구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생애를 인도하고 보호하고 공급하고 영원까지 책임지는 참 목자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날마다 그분의 울타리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반드시 여러분들은요 푸른 풀밭에 풍성함과 만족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쉴만한 물가에서 마음껏 마시고 쉬는 참 안식도 얻게 될 겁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에 노한 풍랑이 일어납니다. 거센 비바람도 몰아칩니다. 그러나 목자이신 여호와께서 내 인생의 선장이 되시면요, 우리 인생의 배는 결코 좌초하지 않습니다. 결코 침몰하지도 않습니다. 때로는 내가 병들 때도요, 선한 능력으로 돌봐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수많은 대적들이 내 인생을 위협하고 내 영혼을 노략질하려고 하지만 그분의 거느림 안에 있으면요, 결국 우리는요 승리의 면류관을 쓰게 됩니다. 살다 보면 때로는 궁핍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도 나의 필요를 아시고 주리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지치고 외로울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도 좋으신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위로해 주시고 새 힘 주실 겁니다. 내가 실패 쓰라림에 아파하고 좌절할 때는 내게 다가오셔서 용기를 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23편의 두드러진 특징은요, 지극히 개인적인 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니라 모두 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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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계속 나, 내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주 친밀감의 표시지요. 하나님과 우리 사는 그렇게 친밀한 관계라는 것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는 그렇게 친밀한 관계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그렇게 친밀한 관계라는 거죠. 여러분, 이 친밀함의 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친밀함의 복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친밀함의 복을 누려야 됩니다. 가족 간에도 친밀함의 복, 교우들 간에도 친밀함의 복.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온 우주를 다스리신 왕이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 목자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따라가십시오. 그래서 풍성하고 만족한 인생, 참 안식을 누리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인생에 참 만족이 있습니다. 진정한 쉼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고 평생 살아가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의 인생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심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셔서 내 인생 속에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를 누리며 살게 해달라고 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만 목자로 모시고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그런 복된 인생, 푸른 풀밭의 인생, 쉴만한 물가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